안녕하세요. <laughs> 심보혜성입니다. 어, 영상이 어제도 올라왔는데 오늘 얘가 또 피었길래 또 찍습니다. 어, 이 아이가 지난 삼월 십육일에 제가 쇼츠에 올렸던 아이거든요. 요, 요 꽃줄에서 하나가 피었었는데 금방 새 꽃이 하나 또 올라왔어요. 음, 요, 요거는 지금 또 새 꽃봉오리가 생기는 거고요. 어, 얘가 그 떨어진 옆에서 금방 이렇게 나왔네요. 음, 이 학란이 그렇더라고요. 작년에도 보니까 떨어지고 며칠 후에 또 하나 피더라고요. <laughs> 그러더니 올해도 그러네. 아, 요, 요건 새 꽃 필 거고, 여기도 지금 꽃봉오리 올라오고, 어, 이게 몸체예요. 아, 그리고 옆에 개발선인장, 음, 겨울에 꽃 진 아이들 꺼내 놓은 게 지금 두 번째 꽃들이 또 이렇게 다 맺혔네요. 그리고 요건, 어, 봄원종 어제 첫 꽃이 피었어요. 근데 꽃이 많이 달리진 않고, 어, 얘가 <laughs> 막 다 뿌리 다 썩은 애를 작년에 뿌리를 새로 내렸더니, 어, 살기는 이제 잘 살았는데 꽃이 많이 안 달렸어요. 어, 다섯 개, 다섯 개 달린 것 같아요. 어, 음, <clears throat> 이, 이, 이게 <laughs> 음, 음, 목기린? 아이, 이게 목기린인가? 대왕, 음, 꽃기린, 아, 목기린. <laughs> 선인장 얘기 맨날 하다가 목기린이래. 이건, 음, 대왕 꽃기린이에요. 꽃기린. 이제 꽃봉오리가 이제 많이 맺혔어요. 음, 음, 꽃진 아이들을 제가 이, 여기다 내놨는데 두 벌 꽃들이 이렇게 여기저기 맺히고 있습니다. 음, 쟤는 천피내고요. <laughs> 아, 예. 그리고 여기도 예, 진짜 목기린에 이 접목한 아이들도 이렇게 두 벌 꽃들이 여기저기 자꾸 맺히고 있어요.
<laughs> 신기합니다. 다 제목 하느라고 애쓰고 있어요. 아, 진짜. 어, 여기는 어, 어, 아메리칸 블루가 또 겨울 동안에 이렇게 꽃을 자꾸 피대요. <laughs> 어, 이 막실라리아가 겨울 동안 여기서 아주 통통하게 지금 아주 살이 쪘어요. 꽃이 얼마나 필지는 기대하겠습니다. 아, 아, 보살피지 않은데도 이렇게 꽃이 피어서 막 총대를 있는 대로 다 맺혔습니다. <laughs> 아, 얘는 일 년, 지금 진짜 일 년 열두 달 꽃 피는 아이. 어디서 나오는지 꽃대가 계속 나와요. 아, 진짜 신통방통. <laughs> 아, 아, 이 학란은 진짜 이쁘거든요. 색깔이 이렇게 조화가 <clears throat> 예쁘게 될 수 없는데 하루만 가도 좋을 건데 어, 한 여덟 시간밖에 못 간다니까요. 아, 이제 오후 되면 얘가 오므러들 거예요. 아쉬워요. 아, 오늘 학란이 두 번째 피었길래 한번 또 찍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아, 즐거운 휴일 되십시오.